구취에 가장 좋은 음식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구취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입안, 식도, 부비동에서 특정 박테리아가 과도하게 증식하는 것입니다. 혀의 효모나 칸디다균이 과도하게 증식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생물은 실제로 설탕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설탕 섭취를 중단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미생물을 굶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유제품의 유당이 포함됩니다. 현재 가장 큰 문제이자 사람들이 이러한 과잉 성장을 보이는 이유는 항생제입니다. 항생제를 너무 많이 복용하면 좋은 미생물이 죽기 시작하고 나쁜 미생물이 과도하게 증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항생제 때문에 모든 종류의 만성 구취와 악취를 겪게 됩니다. 간이 손상될 수 있는 특정 질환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일 냄새, 곰팡내 나는 냄새 또는 암모니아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조금 다릅니다. 구취에 가장 좋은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엽록소 식품입니다. 엽록소는 식물의 녹색 물질입니다. 엽록소는 천연 탈취제입니다. 그리고 무, 루콜라, 케일, 엔다이브, 민들레처럼 다른 채소보다 더 쓴맛이 나는 특정 채소를 섭취할 때 실제로 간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추가 영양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엽록소는 물론 간을 지원하는 식물 영양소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은 일 등입니다. 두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요구르트나 케피어 같은 식품을 통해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유제품이 아닌 프로바이오틱스 식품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 그럴까요? 유당에는 효모 칸디다나 박테리아의 먹이가 될 수 있는 약간의 유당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소금에 절인 양배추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김치도 좋을 거예요. 아니면 발효 야채, 피클. 그런 것들. 콤부차 차나 피클 주스도 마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호적인 박테리아를 더 많이 늘릴수록 항생제의 효과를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비우호적인 박테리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구취가 나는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양의 단백질, 탄수화물, 설탕을 섭취하고 엽록소는 전혀 섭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적당한 단백질 섭취를 원합니다. 한 끼당 단백질 섭취량은 팔십오에서 이백이십오 그램 정도면 됩니다. 네 번째, 음식의 질. 특히 좋은 호흡을 원한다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유기농 식품을 원합니다. 상업적인 고기가 아니라 풀을 먹여 키운 고기를 원합니다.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샐러드 드레싱에 사용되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콩기름이나 카놀라유보다 훨씬 더 좋은 오일입니다. 그러니 품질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민트차, 스피어민트차, 심지어 녹차까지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구취를 극복하려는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좋아요, 여러분, 이것이 기본입니다. 이제 이것을 적용하고 아래에 의견을 적어주세요.